精气神，雾德营养型弱碱低刀酱酒。公司吉祥物雾德开瓶，酒后雾德，为美为乐为健康。产品吉祥物平安归来，幸福祝寿。
오덕된장술. 장백산 혼백으로 빚어지었으니 장백산이 뼈요, 천지물은 피요, 된장의 오덕이 혼이로구나. 연변 오덕된장술 유한회사는 2005년에 설립되어 전통산업의 정수를 전승하여 생태 건강산업을 발전시킨다는 취지하에 된장술 연합 제조 기술을 발명했다. 오덕표 알칼리성 저듀테륨 된장술 아이디어는 조선민족의 발효식품과 된장과 술의 유구한 역사에서 얻어냈다. 된장은 조선민족의 명맥을 이어온 발효식품의 혼이다. 전통 된장은 6개월이라는 긴 자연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질병을 방지하고 치료할 수 있는 풍부한 영양성분과 수천 종의 미생물과 미네랄, 그리고 아주 신기하게도 단심, 화심, 선심, 불심, 항심의 다섯 가지 영성 기능을 생성시킨다. 조선민족의 선인들은 이를 일컬어 장인합일 오독문화라 했다. 먼 옛날 조선민족이 농경과 수렵에 의지하여 생존을 유지하던 시대, 노동에 지친 남성들은 오직 집사람들이 머리에 이고 오는 밥과 된장과 막걸리를 기다리는 것이 가장 큰 바람이었다. 오직 밥과 막걸리와 된장으로 배를 채우고 힘을 충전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전하는 데 의하면 조선민족의 된장과 술을 동식하는 풍속은 발해국에서도 생성되는데, 발해국왕 대조영은 된장과 술을 강국가양으로 여겨왔다고 한다. 그 3대 왕인 대흠무는 병사들이 원정시에 된장과 술을 풍족히 준비함으로 전투마당에서 병사들의 양강지기를 보충하도록 선사했다고 한다. 그 후 외래 침입을 방어하는 중화민족의 애국 국민들은 이런 술을 전문 경축주로 사용을 하여 지금까지 이어오게 됐다고 한다.
연변 오독된장술 유한회사는 전통 양조 기법에 기초하에 현대적 나노 신기술을 적용하여 된장술 연합 제조 기술을 발명하여 된장술을 만들어냈다. 오늘날 한족을 비롯한 기타 민족들도 좋아하는 가품이 되므로 영양형 알카리성 저듀테륨 술의 새 시대를 창조했다.
这本《今日中国》是国父孙中山先生的夫人国母宋庆龄女士于1952年创办的国家级刊物，现在用7个国家的文字出版到世界各地。
과학 긍정했다. 된장술 연합 제조 기술은 과학계에 인정되고 시장에 접수되었다. 2012년 발명 특허, 길림성급 과학감정 통과, 길림성 정부 신기술 신제품으로 선정, 길림성 과학기술형 기업, 연변 조선족 자치주 과학진보 3등상, 연변 명표 상품, 전통 된장은 길림성급 및 연변 조선족 자치주급 무형문화재로 등록되었다. 2012년 국가술협회 왕연재 리사장께서 친히 시찰하셨고 국가 브랜드 전략추진위원회 중국 브랜드 합작 파트너, 중국 생산력 촉진 중심의 중국의 좋은 기술, 국가 대외무역 수출입 경영권 획득, 동선, 동표준, 동품질 3동 생산기업 인정, 연변주 전통식품 문화전승기지로 비준을 받았다. 제품은 이미 연변주 술시장의 75%를 차지했고 전국 내지는 물론 한국, 조선 등 국제시장으로 진출하고 있다. 회사는 문화로 산업을 이끌어가는 리념하에 초심을 잃지 말고 전통을 전승하는 기치를 세우고 해마다 중국 조선족 생태, 된장 오동문화절을 개최하면서 전통문화를 선도하고 저듀테륨 술 문화 브랜드를 수립하여 영양 음주 문화, 음주의 새로운 시대를 창도하여 가고 있다. 글로벌 건강산업 시대에 이르러 연변 오덕된장술 유한회사는 시대와 더불어 생태 양조 사명을 받들어 연길국제공항개발구의 연간 생산량 2만 톤의 새 공장을 건설하고 있으며 아울러 연길시 연화촌 골짜기 상공의 공기 중에 된장술을 양조하는 데 꼭 필요한 미생물 군체가 서식하는 천연 조건을 이용하여 그곳을 세계급 영양형 알칼리성 저듀테륨 술 기지로 부상시켜 경쟁자가 없는 거대한 남해 시장을 개척하여 인류 건강에 응당한 기여를 할 것이다.